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은혜 받기 원하시면 아멘 하십시다. 은혜 받을 줄 믿으면 아멘 하십시다. 양옆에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다시 죄와 인생고가 완전히 해결됩니다. 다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통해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신 예수님 통해 그렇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죄 해결사의 탄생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다 같이 죄 해결사의 탄생. 성탄절은 지구상 온 인류에게 왠지 모를 기쁨을 주는 지구촌 최대의 축제인 줄 믿습니다. 아름다운 추리를 장식하고 왠지 흥이 나는 캐롤을 들으며 선물을 주고받고 파티를 즐기며 휴일을 즐기는 것이 너무 즐겁죠. 그런데요, 그런 것들 때문에 성탄절이 기쁜 축제가 되는 것인가요? 아닙니다. 성탄절이 가장 기쁜 축제가 되는 진짜 이유는 인류의 근본 문제, 가장 절실한 문제인 죄 문제, 죄로 인한 고난 문제를 해결하실 유일한 죄 해결사가 탄생해 오신 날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인류 역사상 그날까지 죄와 고난 문제가 도저히 해결될 수가 없었습니다. 도저히 해결될 길이 없었어요. 그러나 그날 죄와 고난을 완전히 해결하실 분이 우리에게 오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기쁘고 좋은 날입니까? 성탄절은 너무 기쁘고 좋은 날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1장 18절 이하에 예수님이 죄를 완전히 해결하러 오신 모습이 역력히 묘사가 돼 있어요. 이 시간 그 말씀을 드릴 때 오신 예수를 무엇보다 죄 해결사로 맞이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 죄 해결을 완전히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죄로 인한 고난 해결 완전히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죄 해결사가 오심을 더욱 축하하시기 바랍니다. 더욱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진정으로 기뻐하는 성탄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죄 해결사로 탄생하셨는데요. 그래서 죄 없이 오셨습니다. 다 같이 죄 없이 오셨다. 죄 없이 오셔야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해결해 주실 수 있으니까 죄 없이 오신 거 아시기 바랍니다. 본문 마태복음 1장 18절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아멘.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입니다. 아직 성관계 갖기 전이에요. 그런데 성령으로 잉태가 됐다. 이거. 동정녀로서 성령 잉태로서 나신 분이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아담 원죄를 유전으로 물려받으면 안 되니까. 죄 없이 탄생해야 우리의 죄를 대신 갚아줄 수 있으니까. 죄 대속을 위해 죄 없으신 분으로 동정녀 성령 탄생으로 오신 거 아시기 바랍니다. 죄 대속을 위해서 죄 없이 오신 거예요. 다 같이 죄 대속 위해서 죄 없이 오셨다. 왜냐하면 빚진 자가 남의 빚을 갚아줄 수 없듯이 죄 있는 자가 남의 죄를 대신 갚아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담 원죄를 유전으로 물려받지 않고 동정녀에게 성령 잉태로 오신 유일한 무죄 인간 예수만이 인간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대속하실 수 있는 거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 죄 대속을 위해 죄 없이 오신 거 아시기 바랍니다. 구약 양 대속 제사는 불완전합니다. 왜냐하면 양이 죄가 있어서. 그래도 비교적 착해 보이지만 양도 고집이 있고요, 게으름이 있고요, 죄가 있어요. 양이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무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죄를 완전히 대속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구약 양 대속 제사는 불완전합니다. 그러나 신약의 어린 양 예수 십자가 대속 제사는 완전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완전 무죄자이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다 대신 짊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제사는 완전 대속이 가능한 거 아시기 바랍니다. 그 완전 죄 대속을 위해 완전히 죄 없이 오신 거 아시기 바랍니다. 성령 잉태로 오신 거 아시기 바랍니다.
옛날 중국에 사형수 대신 가족 등이 대신 사형받는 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신 사형받겠다고 나선 자를 알고 보니까 똑같은 죄인이에요. 그렇다면 대신 죄를 짊어지고 사형받아줄 자격이 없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무죄자인 줄 믿습니다. 동정녀 성령 잉태로 오신 무죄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어떤 죄라도 다 대신 갚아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짊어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1장 35절 시작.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은 성령으로 나시기 때문에 죄 없는 거룩한 자다 그거예요. 거룩한 성령으로 나신 분이라, 아담 원죄 물려받지 않고 거룩한 성령으로 나신 분이라 죄 없는 거룩한 분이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질 수 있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만이, 천하에 있는 존재 중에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죄를 물리쳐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인 거 아시기를 바랍니다. 한 동물학자가 하루는 동산에 올라갔다가 그만 잠이 들었어요. 한참 잠을 자다가 눈을 떠보니까 맹독을 가진 독사가 가슴 위에 올라 있어요. 그는 맹독의 독사임을 동물학자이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야, 이제 내가 죽게 됐구나 하고서 그냥 놀래서 기절해 버렸어요. 그런데 마침 뱀 잡는 전문가 뱀꾼이 그 곁을 지나다가 그 독사를 발견하고 재빨리 잡아버렸습니다. 그리고 기절한 그를 깨웠습니다. 여러분, 동물학자는 독사를 분별은 했지만 물리칠 수는 없었어요. 사람들은 죄와 고통을 알고는 있지만 그걸 물리칠 수가 없어요. 근데 뱀꾼이 뱀을 잡을 수 있었어요. 마찬가지로 인간이 죄를 물리쳐 이길 수는 없지만 예수만이 죄를 잡아버릴 수 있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죄를 이길 거룩한 성령 능력으로 나신 분이기 때문인 거 아시기 바랍니다. 성령 잉태로 죄 없이 탄생해 죄를 이길 능력이 있기 때문인 거 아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만이 죄를 대속해 죄를 물리쳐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인 거 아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왜 오직 예수만이 우리 죄 대속이 가능한지 아시나요? 예수만이 무죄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죄값 대신 치러주시려고 원죄 없는 무죄자로 오시려고 예수님 성령 잉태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동정녀에게 성령으로 잉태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죄자로 오시려고 그렇게 하신 거 아시기 바랍니다. 무죄자로 우리 죄값을 대신 갚아주신 거 아시기를 축원합니다. 둘째로 죄 해결사로 탄생하셨는데요. 그래서 오셔서 죄 대속을 하셨어요. 다 같이 죄 대속하셨다. 그저 스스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죄 대속을 하신 거 아시기 바랍니다. 본문 21절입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죄 대속하시려고 주님이 오신 거 아시기 바랍니다. 왜 죄를 대속해 주시느냐? 죄로 인한 형벌 고난을 풀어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죄 고난 푸시러 죄 대속하신 거 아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죄 고난 푸시러 죄 대속하셨다. 왜냐하면 죄로 인한 인생 고난을 풀어줄 수 있는 길은 죄를 해결해 줘야만 되기 때문이에요. 인간의 힘으로 죄를 해결하는 게 불가능함이 구약 내내 입증이 됐어요. 구약 백성들 율법 통해서 잘 지켜서 죄를 해결하려고 엄청 애를 썼지만 불가능하다. 인간 힘으로 스스로 죄를 해결하는 건 불가능하다. 구약 내내 입증이 됐어요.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 죄 대속으로 죄를 해결해 주러 오신 거 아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죄를 해결해 줘야 죄로 인해 주어진 인생 고난 형벌이 풀리고 해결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거 아시기 바랍니다. 죄 고난 풀어주시려고 죄 대속하시려고 오신 거 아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범죄함으로 전염병이 온 나라에 창궐한 적이 있어요. 그때 아라우나 타작마당에서 대속 제사를 드리자 죄가 해결되자 죄로 인해 주어진 전염병이 딱 멈춘 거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 고통 가운데 어려움이 많습니까? 근본 원인은 죄예요. 예수님이 죄 대속을 해 주셔야 그 고통이 물러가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그러려고 주님이 오신 거 아시기 바랍니다.
예수 십자가 대속을 믿는 신자가 많은 기독교국은 죄로 인한 인생 고난이 많이 해결이 돼서 대체로 잘 살아요. 예. 죄가 대속이 돼야 죄로 인한 고난이 물러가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물러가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어요. 대속물로 주시고 희생을 당하심으로 죄 때문에 주어진 인생고를 해결해 주시려고 오신 거 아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죄값을 대신 치러주심을 믿고 받아들이기만 하면 죄에서 벗어나고요, 죄 때문에 주어진 고난 형벌에서 구원을 받습니다. 미국에서 노예가 매매되던 시절이 이야기입니다. 한 혼혈 여자 노예가 20세 때 주인이 죽었어요. 그녀는 경매시장에서 경매에 붙여졌습니다. 100달러로 시작이 돼서 점점 값이 올라가서 1000달러까지 올라가고 다시 1100달러까지 올라갔어요. 아까부터 이 일을 주시하고 있던 낯선 한 신사가 1200달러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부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신사에게 팔렸어요. 신사는 그녀를 데리고 집으로 가자마자 자유증서를 작성해서 그녀에게 주면서 말했습니다. 너는 이제 자유다. 나는 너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 너를 산 거야. 그녀는 그 말이 믿기가 어려웠습니다. 의아스러운 표정을 했습니다. 신사가 말했습니다. 난 남부의 노예제도가 옳지 않다고 본다. 그래 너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서 너를 비싼 값을 지불하고서 사서 풀어주는 것이야. 다른 뜻은 없다. 그녀는 그제서 믿고 감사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연신 감사하다고 절을 하고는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허공을 향해 두 손을 번쩍 들고 외쳤습니다. 나는 자유다. 고생은 이제 끝났다. 주인님이 대신 값을 치러 주셨다.
여러분, 우리의 주인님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서 값을 치러주신 줄 믿습니다. 이제 죄에서 자유를 얻게 된 줄 믿습니다. 이제 고생은 끝나게 된 줄 믿습니다. 고생은 끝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질병고생, 가난고생, 불화고생, 사망고생, 이 인생고 해결의 유일한 길을 아시나요? 여러분, 오직 예수 십자가 대속으로만 우리의 죄가 해결이 되고, 죄가 해결이 돼야만 죄로 인해 주어진 인생고 형벌이 해결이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기 죄를, 여러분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음을 믿으면 아멘합시다. 그래서 죄로 인한 인생 고난이 물러가게 돼 있는 거 믿으면 아멘합시다. 믿음으로 간구해 질병 고난에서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가난 고통에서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불화 고통에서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사망고에서 구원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셋째로 죄 해결사로 탄생하셨는데요. 결국 죄로 인해서 주어진 고난을 완전히 해결해 주시려고 그러셨어요. 죄 고난을 푸십니다. 다 같이 죄 고난 푸신다. 본문 23절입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임마누엘이란 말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너무 먼 것 같고 안 보여요. 그러나 보이는 인간으로, 친숙한 인간으로 우리에게 오신 것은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오신 거 아시기 바랍니다. 왜 함께 하십니까? 우리를 돌보시려고, 고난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시려고, 고난을 풀어주시려고, 그래서 함께 하시는 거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고난을 해결해 주시면서 결국 사랑을 베풀어 주시면서 궁극적으로 우리와 사랑 관계를 이루는 것이 주님의 궁극 목적인 거 아시기 바랍니다. 사랑 관계 후에 함께 하시며 고난을 풀어주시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사랑 관계 후에 죄 고난 푸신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 대속으로 죄를 해결하신 후에 우리와 함께 해주시면서 구체적으로 죄로 인해 주어진 고난을 하나하나 사랑으로 풀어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돌봐주시고, 그러면서 결국 우리와 사랑관계 이루시는 것이 궁극 목적인 거 아시기를 바랍니다. 중풍병자를 지붕에서 달아내리는 걸 보시고 예수님이 사랑으로 첫째로 죄를 사죄하는 선언하시고 둘째로 치유해 주셨죠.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일어나 걸어가라. 그때 그 중풍병자가 얼마나 고마웠겠어요. 주님의 그 사랑의 손길을 보고 얼마나 고마웠겠어요. 남은 여생 평생 주님을 사랑하게 된 줄 믿습니다. 보나마나 뻔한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고 죄 때문에 주어진 고통을 해결해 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와 사랑관계 이루시는 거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신 분이 주님이신 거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탄절날 오신 거 아시기 바랍니다. 한 판사가 옛 친구에게 어쩔 수 없이 벌금형 판결을 내린 후에 그 다음에 법복을 벗고 내려가서 벌금을 대납해 주고 그리고 더 큰 돈 주면서 격려를 한다면 그 친구가 얼마나 고맙겠어요. 그 친구와는 진짜 진한 사랑관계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 판사가 주님이에요. 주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갚아주시고 덤으로 더 주시고 함께 하시며 돌봐주시고 우리의 고통 다 해결해 주시고 얼마나 고마워요. 주님과의 사랑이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5장 9절입니다. 시작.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아멘. 그의 피로, 예수 대속의 제사로 의롭다 하심을 얻어서 죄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죄 문제가 해결이 되니까 죄로 인한 진노, 형벌, 인생 고난에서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로 죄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죄로 인해 주어진 진노, 인생 고통 하나하나 해결해 주실 때 얼마나 고마워요.
그러면서 주님과의 사랑관계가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이 원리가 이해되면 아멘 합시다. 이 수순이 이해되면 아멘 합시다. 여러분, 예수 십자가로 죄값을 치러주시고 그리고서 함께 하시는 거예요. 왜 함께 하시느냐? 죄로 인해 주어진 우리의 인생 고통 하나하나 자상하게 해결해 주시려고, 사랑을 베풀어 주시려고, 그걸 체험하며 주님과의 사랑이 깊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한 여자 선교사가 중국 소주에서 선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정부로 일하고 있는 중국인 여자의 딸이 가난 탓에 상해 어떤 가정의 노예로 팔려갔어요. 가정부가 그것 때문에 너무 괴로워하는 걸 보고 여선교사는 직접 상해로 가서 비싼 값을 지불하고 가정부의 딸을 다시 데려왔습니다. 그 딸은 여선교의 사랑이 너무 고마워서 평생 여선교사의 수족처럼 여선교사를 사랑으로 섬긴 거 하시기를 바랍니다. 비싼 값을 지불하고 가서 찾아가서 함께 해주면서 사랑으로 노예 고난에서 풀어주자. 그 사랑에 감사 감격해 깊은 사랑 품고 여선교사를 섬기는 사랑관계가 이루어진 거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여선교사가 2000년 전 성탄절 바로 우리에게, 나에게 찾아오신 주님이셔요. 비싼 값을 지불하고 그 노예로 팔려간 딸을 사왔듯이 십자가 희생에 비싼 값을 지불하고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고 친히 찾아가서 구해왔듯이 우리에게 오셔서 함께해 주시고 자상하게 우리의 고통을 하나하나 해결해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기도를 이루어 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그래서 주님과의 사랑이 이루어지게 오늘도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여러분, 왜 예수님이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지 아십니까? 임마누엘이란 말이 뭔지 알고 있습니까? 예수 십자가로 죄를 해결하신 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이유는 죄로 인해 주어진 고난 문제를 자상하게 하나하나 풀어 주시려고, 해결해 주시려고, 기도를 이루어 주시려고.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거 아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으로 돌봐주시려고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관계 깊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 십자가 속죄를 믿는 분 아멘 합시다. 예수 영접한 여러분에게 주님 임마누엘로 함께 하심을 믿으면 아멘 합시다. 함께 하시며 죄로 인해 주어진 고난을 하나하나 자상하게 풀어주시는 거 믿으면 아멘 합시다. 그 주님과의 사랑이 날로 날로 더욱 깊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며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돌봐주시는 것을, 그 사랑을 체험할 때마다 주님과의 사랑이 깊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죄 해결사의 탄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죄 해결사로 왜 탄생하셨느냐? 첫째로 죄 없이 오심으로 죄를 해결하시려고 그렇게 하신 거예요. 둘째로 죄 대속하시려고 그렇게 오신 거예요. 셋째로 죄의 고난을 결국 풀어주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동정녀 탄생으로 죄 없이 오신 줄 믿습니다. 동정녀 탄생으로 죄 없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완전히 대속해 주신 거 아시기 바랍니다. 죄를 완전히 대속해 주셨기 때문에 죄로 인한 고난이 해결되게 된 거 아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으로 해결해 주시려고 임마누엘로 오늘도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사랑을 구체적으로 베풀어 주시려고 함께 하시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을 마음껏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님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2000년 전 오늘 오신 예수를 무엇보다 죄 해결사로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그래, 죄 해결을 완전히 받으시기 바랍니다. 죄로 인한 고난 해결 완전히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죄 해결사 오심을 더욱 축하하시기를 바랍니다. 더욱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진정으로 기뻐하는 성탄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통성.